아유, 뭐가 이렇게 지저분해.
학교는 왜 와?
아빠가 딸 학교도 못 가?
아빠 학교 오는 거 쪽팔린다고.
미안해, 쪽팔리게 해서.
그만 좀 해, 그놈의 미안하단 소리. 지겹지도 않아? 그리고 내가 언제까지 모를 줄 아는데? 아빠가 회사를 나가. 아빠 술집 나가잖아. 거짓말도 하루 이틀이지 날마다 술이나 먹고 들어오고 이게 뭐 하는 거냐고. 그리고 양경 도대체 왜 안 쓰고 다녀? 아빠 눈 안 보인다고 동네방네 자랑이라도 해? 제발 나 좀 쪽팔리게 하지 마. 그리고 이딴 고물 갖다 버리라고.
아이고, 그래, 버려.
아빠.
따님이신가요?
네.
뇌졸중인 것 같습니다.
네?
골든타임 놓치시면 큰일 나요. 왜 이렇게 늦게 오셨습니까? 약물 혈전 제거도 이미 늦었어요.
많이 안 좋으신가요?
검사 결과 간간피에서 종양이 발견되었어요. 조직 검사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 깨어나시는 게 급선무입니다.
이먹고!
아따, 아따 뭐다요.
네 체린이 맞지? 네가 여기를 어떻게 들어왔어? 네가 여기를 어떻게?
아따 얼굴 조금 반반한 것이 닮아버렸네. 주인.
아, 이제 그 대표님, 대표님이라 이제 대표님.
아, 대표님보다 나 짝이 훨씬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대표님이요?
응. 아, 너 체린아 여기 잠깐 앉아봐봐. 너 앉아. 응. 네가 왜 여기 어떻게 들어왔나 알아? 응? 니네 아빠가 저기 기절을 해가지고 쓰러졌다고 그 소식을 받아가지고 놀래갖고 여기 온 거 기억 안 나나 니? 응? 응?
저희 아빠 아세요?
아이, 당연히 알지. <laughs> 이름은 김도아, 나이는 삼십육 세, 키는 훤칠하게 크고 눈은 부리부리하고 기타는 죽여죽여 잘 치고, 그리고, 그리고 스무 살 때 속도 위반으로다가 딸을 하나 낳아버렸는데 지금은 열여섯 살짜리 아주 아름다운.
아, 왜 나만 갖고 그래요?
아, 할머니, 근데 여기 어디예요?
병원, 병원. 여, 여는 의사쌤이 부르시기 전까지는 절대 나가선 안 된다, 그자.
아, 막 병균이 득실득실 가니 나가면 큰일 난다.
맞다. 잠깐만. 야, 우리 마지막 주사를 놓으려나비다.
언니야, 우리 살 수 있는 기지.
가, 가보자. 우리 살 수 있다. 가보자. 빨리 저리로 가보자. 응, 아, 저, 저, 잠깐만, 채린아, 잠깐만, 채린아, 저기, 니, 저, 저기, 저, 니, 저, 아, 저기, 우리 마지막 주사 좀 맞고 올 테니까, 저기, 아, 이 아저씨랑 잠깐만 있을래? 어? 응? 알았지? 채린아, 잠깐 있어. 마지막 주사 맞고 올게.
다녀와요.
I wanna feel
저 사중주 아니야?
남은 내 인생 아니라도 I wanna feel
어, 사중주 맞네.
아이, 사중주! 사중주 노래 좀 해봐.
좋은 느낌 나눠.
어이, 아이, 사중주 노래 한번 해봐.
언제적 사중주가
좋은 느낌 나눠내.
야, 너 그냥 딴따라야.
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야, 너 잘리고 싶다.
아빠, 나 돈 좀 줘.
무슨 돈?
학교 앞 서점에서 참고서랑 문제집 사게 오만 원.
줘야지. 아, 채린아, 그 카드로 안 될까?
거기 현금밖에 안 돼.
아이, 아빠가 지금 만 삼천 원밖에 없어가지고 나머지 돈은 아빠가 내일 줄게.
아빠 월급 대체 어디다 써?
어?
달달이 삼십만 원씩 세 명한테 누구한테 보내는 건데? 누구냐고 십 년 동안!
야, 이거 아빠 친구들한테 그 빚 갚는 건데 이제 다 갚아서 걱정하지 않아도 돼. 야, 채린아! 아, 예, 어머니.
나야, 지안 엄마. 왜 또 돈을 보냈어? 보내지 말라니까. 어제 내가 꿈을 꿨는데 사중주 멤버 나윤이, 다나, 그리고 우리 아들 지한이 다 하늘에서 잘 있대. 그리고 다신 돈 보내지 말래. 자네도 채린이 키워야지. 이제 돈 보내지 마.
아니, 아니에요. 제가 조금 더 열심히 벌어서. 여보세요?
어, 오빠 잠깐만요. 아, 저 여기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. 한 번만 해주세요.
와, 진짜 감사합니다.
다시 해보자. 사비부터 시작.
아, 야, 미안, 나 늦었지.
야, 김도아 너는 맨날 늦어.
아, 아니, 우리 채린이 밥 좀 먹이고 오느라고.
도아야.
아, 미안해.
죽을 뻔했잖아.
야, 나 더 이상 피곤해서 운전 못할 것 같은데.
안 되겠다. 야, 지안아, 니밖에 없다. 빨리 일어나. 지안아.
내가 할게. 아유.
야, 얘 완전 뻗었는데?
아유, 그러니까 가시나야. 너 왜 면허 안 따고 뭐했어?
어, 자기는 음주운전 걸린 게.
지안아, 일어나자. 어. 일어나자, 빨리. 빨리, 빨리, 빨리.
야, 근데 우리 삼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? 야, 거기 시작하면 우리 또 잘리는 거 아니야?
거의 늦으면 잘린다고 우리.
가지고 돈 제일 많이 주는데.
야, 그냥 얼마 안 남았으니까 내가 할게.
아니, 지안아.
야.
아, 조금 조심해.
어.
다나야, 너 자지 마.
오늘 오후 여덟 시경 부산으로 향하던 인기그룹 사중주 멤버가 가드레일을 부딪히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. 그중 세 명이 사망하였고 한 명이
저 나가서 의사 선생님 좀 찾아보고 올게요.
아, 그 나가봐야 길 안 나와. 아이, 그 왜 애한테 그 쓸데없는 소리를 해갖고.
내 누가 시켰어.
됐시오. 일로 와봐요. 나한테 생각이 이슈. 아, 일로 와봐요. 그럼 뭐 딱 잘라서 우리 그 해마야 네가 얘기해라.
여기는 내 아빠 몸속이고 우린 내 아빠 내장 들어요.
여기는 네 아빠 몸속이고 우린 네 아빠 내장들이요.
그렇지.
네가 어찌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서도 더 이상 험악골 보지 말고 그냥 나가.
네가 어찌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서도 더 이상 허먼꼴 보지 말고 그냥 나가.
그렇지.
왜 또 여기요? 저 다시 나가서 의사 선생님 좀 찾아보고 올게요.
아이,
저,
아이 참말로. 내는 몰라 얘. 항상 할매가 시키는 대로 했으니까 이번에도 내 할매가 시키는 대로 할래 얘.
가시나야, 야, 그게 아니야. 누가 뭐 시켰다고 얘가 저기 오자마자 여기 병원이라고 속이라고 했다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하잖아. 내가 진짜 억울하게 와 그래 너는 진짜로.
나 기억났다.
뭘 기억나?
언니보다 강력한 뭔가가 있었다.
뭐가?